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장이 월드 채널 주인은 뺑뺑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바로 로블록스인데 맵 이름이 행성을 탐험하세요입니다. 뭐하는 맵일까요? 뭐가 다시 돌아왔는데요? 뭐하는 곳이죠? 네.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네, 행성을 탐험하면 될 것 같은데 뭔 행성을 탐험해야 한다는 거죠? 떨어져봐. 안 떨어지네? 뭐야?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잘. 뭐야, 앉을 수 있어? 아니, 내 키가 더 낮은데? 여긴 뭐 하는 곳이야? 그리고 우주 비행사가 아니면 잘 모를 것 같은 공간이네요. 네, 뭐죠? 근데 왜 중력이 있지? 뭐야? 아, 밑에 배치가 행성을 어떻게 모아요, 멍청아. 나 좀, 아, 이렇게 그냥 나가면 되는구나. 와, 신기하다. 어? 뭐지? 뭐야? 저 태양이야? 처음부터 재밌어 보이긴 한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친구가 있네요. 저희 친구한테 저쪽으로 가지로 가면 안 된다고 말해주고 싶지만 가도 되는구나. 아, 그냥 저는 가던 길로 가죠. 1. 네. 저는 목표가 있어요, 이미. 갑시다. 지구로. 지구를 탐험합시다. 좀 너무하다, 이건. 빨리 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이죠? 안녕. 지구 탐험하는 게 그렇게 어렵. 뭐 행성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 기술론 저기 가고 싶은데 조금만 더. 안돼.
좋은 실적을 그 생각이 오는 거겠지? 그래요.
기분이 좀 별로입니다.
당신 참 고생 많으셔.
뭐 장치를 해야 하나?
우리 이제 외식도 좀 하고 멋진 데 구경도 가고.
여기 부서졌는데 이거 뭐 하는 것이지?
당신은
네.
치킨이 미래다.
아, 여기 저 뭐야 이거 구, 뭐야?
수원
뭐야 이건? 떨어져 볼게. 아, 이쪽으로 떨어지면 되는 건가?
저 이거 야, 그러니까 재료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다.
무슨 내가 직업 정신이 없어.
멈춰. 멈춰.
진짜. 아, 진짜 뭐.
이야.
아, 예.
네, 올라왔습니다. 이거 안 줄 수 있네요. 이거 뱉지 말고. 이거 좀 불편한데?
저기 참 감사합니다.
뭐야? 들어갈게요.
예, 잠깐만요. 빨리 와서 무랑 소금 좀 나와. 빨리. 없죠. 밥 안 먹었어.
지구로 갑시다.
그렇다고 비싼 거 먹었어.
지구로 가는 거예요. 좀 지구로. 뭐야 이게? 멈춰!
여보.
멈추라고!
아니, 왜?
출연시켜줄 테니까 얼마를 달라. 막 가게 연기자 깔고 가족 사진 그림 깔고.
다시 지구로 돌아갑시다.
아, 그러니까 우리 가게를 TV에 내보내겠다.
제 고향은 지구예요.
사장님, 사모님.
제 고향은 지구예요. 내 고향은 지구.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근데 그 포로를 벌을 주고 싶어요. 그 사람 앞에 요 글자가 있어요. 또 기원전 14세기에 황관을 만드는 벌을 해서 포로를 황관으로 만들었구나라고 추정하는
각광자 때부터 있었어요?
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황관에 대한 묘사 기록이
처음에는 포로들이
맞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제 거의 보면 한 3,000년 황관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뭐야? 야! 어이가 없네. 진짜 너무 너무 터무니 없네. 여러분, 지구로 어떻게든 갈 거예요. 저만 믿으세요. 제가 그래도 네, 그런 겁니다. 제가 그래도 그런 거라고요. 안돼. 아, 진짜 또 받았다.
황제 바로.
이후의 기록이지만 명나라 말기가 되면 환관을 위해서 1,000명을 모집하겠다라고 공고를 했는데
야, 저기 있네요. 잘 가라. 여기 나사였어요?
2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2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갖고 오셨어?
오,
안 나옵니다. 아니, 저 시대에 살고 있다.
여기를
못 살아요.
뭐야, 나가면 지구야?
자, 그렇다면 환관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있고, 여기는 뭐야 이거?
아무래도 결단을 내려야죠.
나 좀 데려가.
그때 그것만 한다고 해서 환관이 될 수는 없어요.
뭐가 더 필요하죠?
이걸 올라가 버리네.
있어야 되지 않아요?
응?
뭔가 무슨 특출한 능력이라든지.
아니에요. 그것만으로도 너무
주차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저 주차되어 있는 것 쪽으로 가보도록.
그래도
뭐 그것만 대충
이쪽이 아닙니다.
없잖아요.
뭐 아무거나
뭐, 이거 거의 꼼수인데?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런 분을? 나 2만 명
꼼수 쓴다. 그러니까 바로 꼼수쟁이.
모르죠 저한테.
드디어 이것을 찾았어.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신체적인 조건도 필요하고 내면적인 조건도 필요하겠습니다.
우린 이제 모험을 떠날 거야.
자, 먼저 신체적인 것부터 보면 환관의 뜻이 있는 10대, 20대 남성들이 거의 청년들이죠.
아래로.
나라에서 공인한 전문 거세 기술자를 찾아갑니다.
음.
이들이 바로 도자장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워낙 환관들을 지원자가 많으니까 혹시
아니, 그런 전문 직업이 있었다고요?
당시 중국에서는 나라에서 공인된 기술자한테 거세를 받아야 인정해주고 환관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선발
웬일이야? 너무
이게
이게 멈추는 거구나.
거기까지 떨어졌어.
어려운 상징이지.
근데 정말 이게 쉽지, 그러니까 어려운 거라는 거니까.
야,
그럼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한번 환관에 거세하는 장면을 저희가 사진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타요. 다시 탄다고. 이거를
자, 이제 한번 환관에 거세하는 장면을 저희가 사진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멈추는 방법은 없나 봐요. 멈추는, 이야. 아, 이거 8분이나 지났는데 드디어 지구로 가나?
네.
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 광장이나 베이징에 가보면 박물관이
가까워지는 것 같나요? 네, 좀 멈춰. 아래로 갑시다.
어떡해.
아래로 갑시다.
10대, 10대, 10대.
애기겠죠.
자, 기록에 따르면 시술을 원하는 자가 수술대에 이렇게 딱 눕잖아요. 그러면 도자장이 그 시술을
아래로, 아래로. 정자격.
마취가 어디 있어요?
네, 당시 도자기를 명나라는 이제부터 비밀스러운 대화를 시작하는데 그 시술이 시작이 됩니다.
뭐야? 아, 후보가.
지원 보시고 한번 감상을 읽어보세요. 읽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아, 이게 있었어? 뭐.
잠깐만요.
몰랐네.
아, 이거,
아, 지원하셨다.
네, 됐어요. 갑시다, 계속 갑시다.
자네.
아니야. 후보. 이제 정자해.
후회하지 않는다.
아래로 갑시다.
후회하지 않는다.
후보. 아래로.
아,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리얼합니다.
아니, 왜냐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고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돼요. 아니, 뱉었을 때 바로 해야 돼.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막상 저 자리에 눕는 순간 마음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뭐야?
난 바뀔 것 같아.
뭐야?
재빨리
뭔가 이상한데?
그리고 소분을 하시면 안 되니까 자갈을 남은 옷을 딱 꽂아요.
기분이 뭐지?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쇳물을 탁 적셔서 한쪽 위에 덮어놓으면 3일 정도 음식을 금식을 하게 돼요.
이게 뭔 상황이지? 말도 안 되는 버그를 발견했어요.
그 다음에 3일이 지나면 남은 옷을 빼는 순간 이제 추가가 되면 성공!
그 버그가 다 망쳤습니다.
그래서 축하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확률이 아주 높았다고 해요.
버그가 다 망쳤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별탈 없이 황관에 등용될 수 있었다고 하는 걸 보면 그 당시 명나라의 의술이 대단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갑시다.
씨, 이게 절단되는 그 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건 줘야죠, 본인한테.
맞아요. 어떻게 주면 좋을까요?
잘 포장해가지고.
네, 맞아요.
갑시다.
정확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시죠?
지구로.
가공을 해서 요만한 용기에 넣어서 주는데 그 사람 그걸 받아서 어디에 놓느냐? 아래로 놓으셨어요. 제일 높은 선반에.
또 그 버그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네.
음,
왜 그럴까요?
정자.
진짜 갉아먹을까?
음.
아니요. 이게 사실 자기네 집이 아니라 부자 장래의 선반에 올려놓는 거예요. 높은 선반. 이거는 높이 승진하라고
정자.
아,
또 이것을 보존해야 하는 좀 특별한 이유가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뭘까요?
혹시 뭐를, 아,
다시 혹시 다시
거꾸로.
우와, 아, 그런 기술은 아직 없었던 것 같아요.
거꾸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경이 다 죽어서 안 돼요.
네, 환관이 되고 나서 계급이 높아지잖아요.
음.
그래서 승진을 해서 좀 더 높은 직에 올라가면 증거로서 이거를 보여줌으로써 내가 제대로 수술을 받아서.
아 근데 이게 어쨌든
이제 좀 아래로 가면 되겠죠, 이 부분?
네. 이거 지금 보존이 잘 안 됐어요.
아니야, 아니야, 후버.
나 이렇지 않았는데? 아,
여기입니다.
제대로 보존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비싼 값에 사가지고 와서 증명을
정자.
어, 그래. 그럴 것 같아.
했다고 하는.
아무래도
그렇지, 그건 본인밖에 사실 누가
아래로.
알게 뭐예요.
증명합니까? 네. 심지어 보존된 황제가 죽었을 때요, 관 속에 같이 매장해요.
정자.
왜 그럴까요?
갈 때는 완벽한 사람으로 갈 수 있게.
아, 맞아요. 저세상에 가서는 본래의 장성성을 회복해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의미였죠.
아,
와,
교수님, 그러면 여기서 고려 말기에 환관이 돼서 자금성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생활을 하게 되나요?
내가 지구로 왔다. 저게 뭐죠?
자금성 내부에 들어가면 총 24개의 직무를 나누는 파트가 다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토목건축을
아, 좀 먼데?
황제 정품 전용
아, 빨리, 빨리, 빨리. 좀, <laughs> 뭐야, 이거. 이게 뭐지? 혹시 배지인가? 지구 배지?
이 차요?
내가 꿈에 그리 지구 다 지구다. 네, 뭐 이제 저기 엄청 높고 그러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뭐야, 그치? 이거
건물은
신이 지구로 만들었어요. 뭔 뜻이지? 잘
가지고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는 촌이었었어요.
만들었어요. 뭐라는 거지?
바통 터치한 그 시간.
이 배지가 없다고? 있어, 나. 있잖아.
에,
Friends, just because you're
이게 바로 지구라는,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바로 지구라는 건가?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네, 어쨌든 저는 물에 갇혔네요. 그럼 뭐 안녕.
선배님 정말 최전선에 있는 분.